고사리 같은 손에 들린 촛불에도 새 희망이 피어오르고 지난해 못다 이룬 간절한 소망을 빌어보는 사람들은 저마다 숨죽여 새해를 알리는 타종 소리에 귀 기울인다. 세상이 열리고 계절이 변하듯 시간은 하염없이 흘러 어느새 이천칠 정해년 새해를 마주하게 됐다. 그래서 새롭게 출발하는 한 해 속부터 든든하게 시작하라고 소수서원이 있는 순흥에서 부석사까지 맛있는 여행을 준비했다. 문화유적지 곳곳에 숨어있는 맛집 따라 떠나는 겨울 맛여행. 쫄깃하고 시원한 맛, 땀 뻘뻘 흘리도록 매운맛, 사각사각 싱싱한 맛, 여기 다 모였네. 이곳은 경상북도 영주시 순흥면, 우리나라 최초로 세워진 사액서원, 바로 소수서원이 있는 곳이다. 옛 선비들의 그릭는 발자취를 따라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옥계천을 사이에 두고 멋스런 옛 한옥이 들어찬 선비촌을 만날 수 있다. 고고한 절개를 자랑하는 선비와 옛 서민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전통 민속마을. 이곳을 찾아가는 그 길목에 순흥을 대표하는 맛을 찾아볼 수 있다는데.
오늘의 첫 번째 맛, 바로 삼십 년 전통의 순흥 묵밥입니다. 저도 드디어 맛있는 걸 먹게 됐어요. 따라오세요.
옳거니 오늘의 첫 번째 맛 순흥 묵밥납시오. 한겨울이면 생각나는 메밀묵, 그 묵을 숭숭 썰어 양념장 곱게 올린 묵밥.
네, 이거 보세요. 정말 맛있는 묵밥이 나왔어요. 드디어 삼십 년 전통의 묵밥을 맛보게 됐는데요. 제가 여기 보니까요, 묵도 들어있고 김도 들어있고요. 또 김치도 보이는데요. 어떤 게 들어가서 맛을 내는 거예요?
뭐 김하고 김치하고 그 이제 기름하고 깨소금하고 이래 놓고 육수가 더 가야 맛있어.
네.
예. 그래 가지고 이제 이 조밥하고, 응, 응,
네. 조밥, 여기 조밥. 어, 너무 예쁘죠? 한번 넣어서 비벼서 이렇게 슥슥.
예, 예. 그래 부어 가지고.
고소한 깨소금, 총총 썬 김치, 삭힌 고추에 구운 김 자르르 뿌리고 고슬고슬 노르스름하게 지은 조밥 툭툭 말아 쓱싹쓱싹 비비면 와, 육수와 조밥이 어우러진 시원한 그 맛 한번 좋다.
오늘의 두 번째 맛, 바로 이곳입니다. 이곳에 가면은 바로 그 맛있는 오징어 불고기, 일명 오불이 있다고 하는데요. 맛있겠죠? 함께 들어가 보시죠. 다 먹어버리겠다. 앙!
앙, 쫀득쫀득한 묵으로 입가심을 했다면 이번엔 싱싱하게 물오른 오징어에 땀 뻘뻘 흘리게 하는 매운 양념 더 씌워보자. 유명세와 달리 정겨운 간판과 허름한 가게가 과연 맛집이 맞나 싶더니 북적북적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손님들로 꽉 들어찬 걸로 봐선 소문난 맛집 맞나 보다.
그래서 센스 있는 우리 사장님 드디어 대대적인 비법 공개에 나섰다. 먼저 양파, 파, 당근 팍팍 썰어놓고 무공해 통배추와 싱싱한 오징어, 그 위에 매운 양념 푸짐하게 올려 비비고, 우와, 그러다 넘치겠어요. 이젠 철판에 올려 볶아주기만 하면 시골맛 그대로 살린 오징어 불고기 완성. 게다가 이 푸짐한 양이 단돈 오천 원이란 사실. 맛은 물론 훈훈한 시골 인심까지 고스란히 전해지나요?
음, 너무 맛있다. 단골 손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네, 단골 손님 많아요.
음.
뭐 전국구라 완전히 우리.
음. 음.
예.
그럼 뭐 이거 이 맛을 못 잊어서.
예. 만약에 여- 영주에 살다가 서울로 이사를 갔으면은 만약 영주에 올 볼이 있으면 꼭 이걸 먹고 가, 손님들이.
너무 맛있어요. 이게 맵싹하게 매콤한, 한마디로 매콤한 게요. 깔끔하고 너무 맛있어요. 지금 땀을 막 흘리면서 <laughs> 드시고 계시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드시기 시작하셨어요?
예. 아, 저희 십 년 정도 넘은 것 같습니다.
아, 십 년이나 오신 이유가 있다면?
예. 아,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게끔 매콤하고 맛있, 매력이 있으니까요.
아, 이 집 맛이 아주 그 오징어의 그 특이 맛이 있고 또 이 영양고추 비슷하게 아주 매우면서 달콤하고 이 밥이 땡기는 아주 영양식품 같습니다.
오징어 불고기 최고!
오늘의 세 번째 맛! 산사에 왔으면 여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. 바로 산채비빔밥 정식!
새로운 날을 맞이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 부석사. 그 길목에도 맛있는 이야기가 솔솔 새나오고 있다. 버글버글 구수한 청국장 맛 여기서 맛보지 않고 그냥 갈 수 있나? 임금님 수라상 부럽지 않을 만큼 떡 벌어지게 차려진 산채비빔밥 정식. 반찬 가짓수만 해도 스무 가지가 넘는다.
와, 정말 대단하죠. 임금님 수라상이 부럽지가 않습니다. 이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한 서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제가 음식 앞에서 이렇게 감동하고 또 숙연해지기는 또 처음입니다. 어느 거부터 먹어야 할지 정말 행복한 고민에 빠졌는데요. 제가 빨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, 나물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
네.
산나물, 참나물, 취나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비벼가지고 이렇게 같이 드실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.
아, 비빔밥으로요?
맛이요. 예, 비빔밥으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.
네.
사장님 말씀대로 냉이, 고사리, 참나물, 돌나물, 취나물, 시금치, 도라지에 콩나물까지 고루고루 담아넣고 그 다음엔 뭐죠?
그리고 이게 들기름입니다. 이게 자연산 들기름. 그리고 고추장. 이것도 집에서 만든 재래 고추장입니다. 고추장 이렇게 놔주시고, 그리고 밥공기 주십시오. 밥공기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 드시면은 맛있는 산채 비빔밥이 될 것 같습니다.
이게요, 아까 들기름을 넣으셨다고 그랬는데요. 그 참기름의 그 강한 맛이 아니고 아주 부드럽게 정말 들깨 향이 이렇게 입안에 번지고요. 그리고 산나물들이 너무 좋아요. 이게 아삭아삭 씹히고요. 좀 씹히는 소리 들리세요? 음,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으세요?
맛있는 산채 비빔밥과 이 구수한 청국장은 그야말로 천생연분.
소수서원이 있는 순흥에서부터 부석사까지 세 가지 맛을 따라 여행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자판기 커피 한 잔 나눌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세 가지 맛 여행 꼭 떠나보시기 바래요.
그럼요. 이천칠 년 새해에는 옆구리 든든하게 채워줄 좋은 사람과 함께 만여행 꼭 떠나보자고요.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